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아이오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좀 오랜만에 뵙죠. 아, 제가 개인적으로 건강관리를 좀 잘 못해가지고 좀 병원에 있느라 조금 어, 제가 텔레그램 톡방으로만 말씀드리고 어, 실시간으로 영상 좀 열심히 어, 열정적으로 못 찍게 드린 점 먼저 사죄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올바르게 어, 잘 처방받고 잘 치료받아가지고 태어난 만큼 여러분들께 앞으로 알찬 정보 가지고 어, 저 더욱더 어, 확실한 정보, 돈 되는 정보들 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자, 앞으로 구독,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는 계속해서 말씀 다 드렸기 때문에 어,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만 영상을 좀 기다렸던 분들이 많으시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 다 드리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이오타 지금 삼백이십팔 원, 자, 저점까지 밑으로 쭉 빠진 모습인데요. 자, 우선 비트코인의 시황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비트코인이 어떻습니까? 최근 들어서 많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한번 보시자면, 자, 어때요? 이티에프 승인 다음부터, 자, 여기서 한번 쭉 올라가고 조정 받은 다음부터 미친 듯이 칠천만 원까지 계속 갈 줄 알았는데, 자, 이게 웬걸 오히려 고점 때부터 밑으로 쭉 빠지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것이었다. 어, 정말 당연한 것이었다라는 거죠. 자, 왜 당연한 것이었을까? 자, 우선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게 중요한데, 자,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 무슨 일이 있어 나느냐? 우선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여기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게 되면 이제 우리의 실제 기관의 돈들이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즉 기관의 돈들이 이렇게 현물 이티에프를 삼으로써 간접적으로 투자하게 된다는 건데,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우선 여기에 들어가는 돈들이 비트코인에서 우선적으로 빠져나가 가지고 현물 이티에프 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현물 이티에프가 조금 안정적인 상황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이 들어간 돈들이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사게 됨으로써 이 차적인 큰 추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단기간적으로 비트코인 자체의 자산이 빠져나가 가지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쪽으로 들어가니까 자연스럽게 하락은 나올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됐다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제 기관의 돈들이 합법적으로 제대로 공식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뜻해요. 즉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동안은 이 기관들이 합법적으로 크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없었잖아요. 즉 사고 싶어도 못 샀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살 수 있다. 자, 즉 물량만 제대로 모아가지고 이슈만 붙인다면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보통 비트코인이 현재가 대비해가지고 더블, 더블, 더블로 많이 간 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벌써 오천오백만 원, 육천만 원입니다. 즉 여기서 한 번 펌핑만 된다 하더라도, 자, 백 퍼센트 더블이죠. 더블 되면 바로 일억에서 일억 이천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더블 이억, 삼억, 사억, 그래서 십억까지 자연스럽게 가게 된다는 건데, 자, 좀 있으면 반감기도 다가오게 되고 심지어 돈이 들어올 만한 창구까지 마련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갈 곳은 어디다? 저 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조정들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좋은 매수 기회로 삼으셔야지, 너무 뉴스에 겁먹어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설레발치면서 파실 필요 없다. 막 뉴스에서는 이렇게 떠들잖아요. 뭐 재료 소멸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각종 안 좋은 뉴스들은 미친 듯이 퍼부어 댈 겁니다. 올라갈 때 없었던 얘기가 아니라 올라갈 때 아무 말도 없다가 내려갈 땐 귀신같이 그런 뉴스들 미친 듯이 퍼부을 거란 얘기죠. 뭐 규제가 심해질 거다, 자, 불법적으로 쓰이고 있다. 자, 너무나 자연스럽고 항상 있던 얘기 아닙니까? 자, 여기에 대해서 합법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티에프를 들어간 것이고 앞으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거고, 이런 하락 절대 겁내지 마시고요. 자, 다만 시간이 문제니까, 어, 시간이 문제니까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타이밍들 잡기 위해서 추세 분석들 잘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밑에 하방 추세를 계속 그리고 있어요. 하방 추세 그리고 있지만, 자, 이러한 지지 구간들, 지지 구간들이 꼬리 계속 말면서 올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지지 구간들 오천오백만 원대를 어떻게 지켜주는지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일 년선도 밑에서 쭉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서 크게 크게 분할 매수를 계획하신다면 장기적으로 승리하실 수밖에 없다. 결과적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은 고점 추격하다가 손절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떨어질 때 이렇게 거래량이 좀씩 줄면서 떨어질 때 매수하셨던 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주봉 차트 보셔도 확실하잖아요. 자, 이렇게 밑으로 쭉 빠질 때, 빠질 때 밑바닥에 사신 분들이 결국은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추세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아직도 상방 추세예요. 이 고점만 보신 분들은 자, 끝났다라고 하시겠지만 상방 추세는 계속되고 있다. 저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고, 오히려 밑으로 쭉 빠진다 싶으면 정말 좋은 매수 기회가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럴지언데 알트코인 어떻겠습니까? 더욱더 상황이 안 좋고 오히려 휩소를 굉장히 줄 텐데, 자, 이제 정말 타이밍이라는 거죠. 자, 돈들이 비트코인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창구가 마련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급등, 초급등 시킬 만한 활력을 불어 넣어줄 거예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자, 그 중에서 오늘 아이오타 한번 보실 건데, 아이오타 어떻습니까? 아이오타 어마어마하게 시세 한번 기준봉 한번 세워주면서 밑으로 쭉 빠지고 나서 지금 달 지지 잡아주고 있는데요. 이게 주봉 차트예요. 어, 주봉 정말 큰 차트, 주봉 차트에서 보고 계시는 건데, 자, 아이오타 같은 끼가 굉장히 좋지 않겠습니까? 밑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다. 오천 원까지. 그러면 지금 삼백이십칠 원인데요. 삼백이십칠 원에서 오천 원까지만 올라간다고 해도 몇 배입니까? 열다섯 배 넘는 수익이다. 열다섯 배 넘는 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이고, 그 정도의 끼를 가졌다는 건데, 자, 그런 거래대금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밑바닥에서 이러한 역대급 거래량을 터져트려줬다.
밑바닥에서 이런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려줬다는 건 무슨 의미다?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다. 여기 있던 매물량을, 여기 있던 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해줬다는 거고, 자, 비트코인 대상승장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대상승장이 왔을 때 비트코인이 칠천만 원, 팔천만 원 갔을 때 나온 금액이 요때예요. 근데 지금 육천만 원, 오천만 원 요 정도 수준에서 한 번만 펌핑 된다면 오십 퍼센트만 날아간다 하더라도 바로 전고점 부근인데, 자, 그렇다면 우리 아이오타는 한번 미친 듯이 잠재성 오천 원까지 날아갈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만큼 정말 좋은 코인이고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이러한 기준봉, 기준봉을 좀 중심으로 자세하게 보시면 좋은데요. 자, 우선 아이오타 같은 경우 또 재료도 있죠. 한번 보시자면, 한번 보시자면, 자, 코인 시장에선 아이오타가 크게 주목을 받았다라는 거죠. 왜? 저때 어마어마한 기준봉 세우고 올라간 이유가, 자, 아랍에미리트, 자, 유에이이에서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에 공식 등록한 첫 가상재산이다라는 거고, 이 때문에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했다라는 거죠. 한 번의 이슈만 가지고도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누적해서 폭등시킬 수 있는 어마어마한 코인이다라는 거고, 전 세계에서 에이디지엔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가상자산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들었다라는 거고, 디지털 법정 등 모든 재산에 대해서 이러한 실물자산 토큰화를 유에이이에서 추진 중이다라는 거죠. 정말 큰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갑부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정책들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실물자산 토큰화가 구체적으로 진행되면서 다시 한번 이슈 받으면 또다시 어마어마한 폭등 진행될 수밖에 없겠죠. 차트 분석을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면요. 일봉 차트 요때, 요때 이러한 뉴스 삼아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자, 이런 차트 어떻습니까? 밑으로 쭉 일 년선, 요 초록색 선 굉장히 중요한 선이라고 말씀 다 드렸죠. 요 일 년선 밑으로 쭉 빠지고 있었는데 여기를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올라가 줬다. 그리고 나서 살짝 눌려주고, 살짝 눌려주고 요 보라색 선 기준 살짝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슈팅 준 모습 보여주시죠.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렇게 칠 일선, 일봉상 칠 일선, 일주일선 잘 타고 간다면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요 일주일선 잘 타고 무려 이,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폭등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라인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다 말씀 다 드렸고, 우리가 추세를 먹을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 지금은 어떻겠습니까? 지금 같은 경우 이러한 기준봉 깼습니까? 안 깼습니까? 아직 안 깼다는 거죠. 특히나 거래량 없이 밑으로 쭉 하락하고 있다. 너무나 좋은 구간이다. 너무나 좋은 구간이고, 다만 단기적으로는 하방 추세가 맞아요. 단기적으로는 하방 추세가 맞지만 하방 추세가 계속되냐? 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러한 하방 추세, 하방 채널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자, 이러한 지지 저항들, 이 지지 저항을 또 어떻게 지켜주느냐? 꼬리 달고 올라간 모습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그죠? 꼬리 달고 올라간 모습, 그리고 일 년 이동평균선조차 여기 자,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라인들이 굉장히 굳건한 라인으로 보고 오히려 모아가야 될 때다. 저는 아이오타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이런 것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세, 추세에 이어지는 것들, 그 지지 저항들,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마음 편히 매매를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백팔십 원 밑으로 쭉 깨질 때 겁먹어가지고 이제 끝나는 것 아니냐라고 할 때 더 사시라. 자, 신규 진입자분들께 오히려 타점도 제가 다 드렸고, 기존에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 라인 근처 쪽으로 제가 최대한 평단가 낮춰놓으라고도 말씀 다 드렸습니다. 물론 제 설명 계속 들으시면서 따라오신 분들은 여기까지 물리신 분들 많이 없으실 거예요. 많이. 왜냐하면은 제가 기본적으로 추세 타고 갈 때는 추세 깨질 때 한번 정리하라고 다 말씀 다 드리고, 하지만 굉장히 바쁘신 분들 많잖아요. 자, 학생분들, 자, 직장인분들, 자, 주부님들 굉장히 본업이 바쁘시니까 나도 보지 못한 사이에 갑자기 미친, 미친 듯이 투매 나와가지고 물린 경우가 있으니까, 자, 그럴 때 대비해가지고 제가 지지라인들 이렇게 잡으라고 말씀 다 드렸죠. 이런 제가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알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사기꾼들한테 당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면 돼요. 공부. 어, 공부를 꼭 하셔야 된다. 이런 공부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피디에프 파일 전부 다 드리고 있잖아요. 자, 이런 피디에프 파일 제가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추세선, 추세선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공부하라고 말씀드리고 전부 다 싹 다 적어놓은 요 자료집 다 있지 않습니까? 모두 다 받아가셨죠? 열 장, 열다섯 장 이렇게 짤짤짤 있는 그런 자료집 아닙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자세하게 적었고 구체적으로 여러분께서 원하는 보조지표 내용에 대한 설명들도 다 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뭐다? 추세선이다. 어, 추세선이다. 기본적인 것만 아셔도 된다라는 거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시면 아실수록 먹을 폭들이 많으니까 굉장히 좋겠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추세, 기준선, 기준봉 그 정도만 아셔도 여러분들 현물 매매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그래서 꼭들 다 받아가시고, 이 받아가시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어, 잠깐 설명드리고 다시 한번 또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아이오타 코인 월봉 차트입니다. 어, 월봉 차트 한번 보고 계시는데 어떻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천 원까지 갔었다. 그런데 이놈이 한번 슈팅을 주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준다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아주고 있죠. 즉 슈팅을 줄 때 어마어마하게, 자, 세력의 힘이 굉장히 세다는 것을 의미하고 아직 이런 세력의 강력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즉 시장의 전초 증상이다. 아직도 저점이다라는 거고, 이 저점에서 강력한 거래량이 터뜨려 줬기 때문에 물량을 다 잡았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오타 지금 굉장히 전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눌릴 때 꼭 잡아나가셔라 라고 다 말씀드리고 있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지지저항 라인들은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라고 보여져요. 좋은 구간이라 보여지고, 지금 뉴스 굉장히 안 좋은 뉴스 많이 나올 겁니다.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말라는 거죠. 현혹. 떨어질 거 당연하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런 뉴스 계속 뜨잖아요. 막 이티에프 승인 후에 미친 듯이 폭락한다라고 하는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게 비트코인 재료 소멸 끝난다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투자 시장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여러 자금들이 이티에프 구조로 전환 중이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파산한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 있잖아요. 이 자산이 다 정리 중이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 자체가 정리되면서 화폐 가치의 하락을, 어, 하방 압력을 가해지고 있다. 하지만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이런 매물들을 다 누가 가져갑니까? 자, 고래들이 전부 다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죠. 조금 조금씩. 그래서 거래대금이 좀씩 줄면서 줄면서 하방으로 오히려 하락폭은 또 가세, 가속화되고 있어요.
너무나 좋은 시도다라는 겁니다. 당분간은 현물 이티에프가 인기가 높아지면서 현물 이티에프 쪽으로 돈이 쏠릴 거예요. 하지만 현물 이티에프 쪽 돈이 쏠리게 되면 이 현물 이티에프의 일정 금액을 다시 한번 비트코인 현물을 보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현물 이티에프에 돈이 들어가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러한 물량들 싹 다 잡아먹으면 다시 한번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럴 때 우리 아이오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상승 시기와 맞물립니다. 즉 비트코인과 커플링 된다는 거죠. 커플링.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떨어지고 오히려 떨어지면 올라가는 코인들이지 않습니까? 아이오타 코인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과 커플링 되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 오를 때 같이 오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릴 때 오히려 좋게 좋게 잘 사 모으신다면 나중에 추가적인 슈팅 줄 때 굉장히 크게 반등 먹으실 수 있다라는 거고, 너무 단기적보다는 조금은 장기적으로 어, 조금은 시간을 가지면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지지저항 라인들 제가 전부 다 말씀 다 드려놨고, 추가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해외 문헌들을 가지고 싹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자, 이런 라인들 지정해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평단가에 따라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조금 나 슈팅 나오는 그런 것들을 네가 준 공부 자료를 가지고 한번 대응해 받아보고 싶고 나도 수익도 내고 싶다. 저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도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 중인데 이것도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단기적으로 짧게 오르는 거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돌아가는 코인들은 하루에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자, 직장인분들, 회사원분들, 주부님들은 바쁘시니까 못 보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코인을 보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께 그런 타이밍들 오면 바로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급등 코인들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은 너끈히 올라가는 그런 코인들, 그런 코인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급등, 급등이라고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 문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자, 그런 종목명 제가 매수가, 손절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이오타, 아이오타 기본적인 본인 평단가, 매수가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하, 궁금하신 분들, 자, 상담, 상담 플러스 아이오타, 어, 이왕이면 본인의 매수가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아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평단가 조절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많이 해보고 싶다. 사실 코인 같은 경우는 실시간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수익이 천차만별로 많이 바뀌게 되는데, 이러한 실시간 정보들, 어, 어떻게 매매하면 좋을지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텔레그램 톡방 다 마련해 놨으니까 자, 구독, 어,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문자 주시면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돈이 계속 순환돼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급등하는 종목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한 급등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자, 힘이 조금 약하다 싶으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짧게 먹고 나오면 되고, 만약 힘이 좀 세다, 큰 이슈와 함께 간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추세 길게 보면서 우리가 큰 파동까지, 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아이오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 한번 드려봤는데, 지금 너무나 좋다, 너무나 좋은 구간 잘 지지받아주고 있다라는 거고, 제가 채널에다가 투명하게 모든 것들 영상 하나도 지우지 않고 전부 다 남겨서 여러분들께 검증받고 있는 거 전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거리 제가 함께 할 테니까 저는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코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